오늘은 수제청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영수증 리뷰 해주면은 손님들한테 무료로 드리고 맛있는지 맛없는지 평가 받는 거 하려고 하거든요. 수제청 재료를 사러 마트에 왔습니다. 사죠. <laughs> 네, 솔직히 정신없다.
정신없지?
촬영하라 이거 하느라. 내가 근데 점점 적응하는 중.
아직 너무 못 맞히는데?
어? 아, 눈, 난 이거는 <laughs> 아, 운동된다. 운동 너무 된다. 재료를 가져와서 수제청을 만들려고 합니다. 바로 만들러 가죠. 레몬을 물에 담가서 뿌려주면 돼요. 10분 동안 담가두기.
그렇게 해서
베이킹소다 왜 한 거야 근데? 아, 껍질 불순물 제거하려고 물에다가 레몬 담가서 베이킹소다 뿌리고 접시로 덮었어요. 식초 한 스푼.
응. 됐어, 됐어.
30초 담가두기. 냄새 뭐야?
빡빡한 거라잉.
어, 빡빡한 거라잉. 응.
정해, 이 시계 너무 허세 아니?
응? 내 불꽃 투지의 롤렉스. <laughs> 롤렉스 설정 풀어도 되나 이거? 퇴직금 나온 거 이거에 다 갖다 박은 거. <laughs> 직장인이니까 치킨 2만원 쓰는 것도 저는 되게 저한테 큰 소비였거든요. 근데 책 보니까 큰 소비 앞에서 돈 앞에서 무너지는 사업가들이 많다고. 돈 써야 될 때 안 쓰면은, 그리고 돈 쓰는 거에 인색해지면은 사업 못한다 그래가지고 그랜드 카돈인가 가진 돈도 다 쓰래요. 그래야 사업을 시작할 수 있다고. 그래서 가진 돈 퇴직금 나온 거 롤렉스에 다 갖다 박았습니다. <laughs> 원래는 대출이 아니라 믿는 대로 이루어진다. 그래서 벌어버리자 그냥. 대출 끼고 벌 건 벌고 그렇게 해서 했다가 결국 그렇게 해서 됐어요. 딸기를
딸기를 이제
노래 부르는 게 부끄러우니까 선곡으로 제가 한번 뚫어놓으니까 다른 손님들도 기다렸다는 듯이 다 노래 부르시던데.
그치, 또 가게 여기 바람 잘 드니까.
응. 그러면서 재는 게 없는데.
손님 보는데.
저울이 없어?
제가 현직 트레이너로 근무를 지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대충 들어보면은 견적이 나와요. 아, 그리고 이제 Let me introduce myself. I am before physical therapist and 저 뭐야, health trainer. Now 서울림 사장.
됐다! 저 소리 지금 제 콧구멍에서 나온 소리예요?
저희 헬스 트레이너니까 이제 수직적인 움직임 어떻게 하냐면은 이 hanging leg를 회전 동작이 굉장히 강하다고. 스트레이트, 라이트 이제 훅도 이제 이렇게 <laughs> 안 찍어버리네. <laughs> 네, 이렇게 수제청을 만들어 봤는데 맛있겠죠? 칵테일에 넣을 거예요. 봉촌로 544-1 지하 1층 서울림에 오셔서 영수증 리뷰 해주시면은 수제청을 넣어서 만든 칵테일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수제청 만들기 끝. 아, 넣어야 되구나.